보니까 물질을 몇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네 가지.
네 가지지. 공유결합 분자, 공유결합 원자결정, 이온결합 물질, 금속결합 물질.
네.
녹는 점, 끓는 점이 누가 커?
원자결정이요.
얘는 낮은 편이고 원자결정이 졸라 센 편이고
네.
이온,
그다음 이온.
이온, 그리고 금속.
금속.
화살표 순으로 나타내면 이래.
네.
특히 공유결합 원자 결정이 가장 큰 이유는 다이아같이 엄청 단단한 친구들이 있어서 그런 건데.
네.
응. 그 공유결합 물질은 녹는 점이 누구랑 관계가 있다? 공유결합 물질, 공유결합 분자의 녹는 점이 왜 이렇게 낮아? 공유결합력과 녹는 점이 관계가 있어? 관계가 없어. 그럼 녹는 점이 누구랑 관계가 있어?
분자 사이.
그렇지, 분자 사이 인력하고. 분자 사이 인력하고 관계가 있어서 분자 사이의 인력을 끊으면 녹는다며. 액체가 된다며. 그것만 끊으면 된다며. 어디? 물 분자와 물 분자, 물 분자 이렇게 생겼고 물 분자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안 끊어도 된다며. 여기 끊는 거 아니라며? 분자와 분자 사이 인력 여기만 끊어주면 액체가 될 수 있다며.
네.
그래서 녹는 점, 끓는 점이 낮은 거야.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온 결합 물질 같은 녀석들은 뭘 끊어야?
이온.
이온 결합을 끊어야 녹아.
네.
그러니까 여기서 뭐랑 관계가 있어? 이온 결합 물질은 이온 결합력이 누구랑 관계 있다? 녹는 점과 비례한다. 이렇게 얘기해야지. 됐어?
네.
여기서 공유결합력과 녹는 점이 비례한다?
아니.
아니, 이온 결합력은 녹는 점과 비례한다. 됐어?
네.
어디 낫게나 안 낫게나 다시 한번 볼까? 볼까? 자, NaCl이랑 MgCl2 누가 녹는 점 더 커? 이온결합 물질이네. 이온결합의 녹는 점은 이온결합력하고 관련이 있다 그랬어. 그런데 이온결합력은 뭐랑 관계 있다 그랬지?
전하량.
전하량과 거리.
거리.
그래서 전하량에서 끝날 것 같지?
네.
뿔마? 투뿔에마. 맞아?
네.
누가 더 커?
MgCl.
전하량이 큰 쪽이 커. 선생님 하나만 플러스 이거 하나 마이너스 1인데요? 그래도 2 있는 게 어디야? 이게 더 커.
네.
됐어?
네.
이쪽이 녹는 점 더 커. 자, 그럼 물어보자. N2O2 녹는 점 누가 더 커?
모르겠어요.
녹는 점, 끓는 점 누가 더 커? 아까 말했지만 질소는 몇 중결합? 3중결합. 산소는 몇 중결합? 2중결합. 누가 더 커?
몰라요. 비교 못해요. 이렇게 대답해야 돼.
네.
공유결합 물질의 녹는 점은 비교할 수 있어 없어?
없다.
니들은 못해.
없어요.
모른다.
못한다고. 안 배웠어. 화투 첫 번째 단원에서 배워. 알겠어?
아, 하트.
어.
그래서 공유결합 물질의 녹는 점은 비교한다 못한다?
내 눈.
하트.
저희는 못해요. 할 줄 몰라요. 이렇게 대답해야 돼. 알겠어?
네.
네.
내년에 알 수 있다.
내년에 알 수 있어.
모른다.
바지야?
바지 아무도 없어. 우리 반에 마포에
모른다.
얘들아, 그럼 설탕이 녹는 점 높게, 소금이 녹는 점 높게?
맛이.
소금이 높아요.
소금이
소금이 녹지. 새우 구워 먹어봤어? 소금에다가?
네.
오.
소금 녹는 거 봤어?
아니요.
못 봤지?
네.
그런데 설탕은?
그 달고나.
달고나 되잖아. 녹잖아. 설탕은 집구석에서도 녹일 수 있어. 소금은 안 녹어.
무서워.
소금은 이거잖아. 이온결합 물질. 녹는 점이 꽤 높은 편. 괜찮아?
네.
네.
근데 설탕은 이거요.
공유결합 분자.
설탕은 포도당 두 개 붙어서 된 거잖아. 그러니까 탄소, 수소, 산소 다 비금속
네.
시심의
조합이지?
아, 210번.
공유결합 분자, 녹는 점 낮은 편, 집구석에서도 녹일 수 있어. 됐어?
네.
어렵다.
그러다
그렇다면 172쪽. 172쪽에 확인 문제.
네.
여기 네 가지 물질을 딱 줬네.
네.
보여 안 보여?
네.
좋아요.
보여?
네.
분자결정, 공유결정, 이온결정, 금속결정 보이지?
네.
자, 녹는 점, 끓는 점 누가 제일 높다고?
공유결정.
공유결정. 그 위에다가 순서 좀 써봐. 거기 172쪽에 보면 첫 번째 표에 분자, 그 다음 공유결정,
네.
아.
그 다음 이온 결정, 금속 결정 이렇게 나왔잖아. 자, 1순위 누구라고?
공유결정.
공유결정.
공유결합 원자 결정인데 그 원자 빼도 돼. 그냥 결정이라고 나오면 이 새끼야. 이게 이거예요. 선생님 아까도 원자 이렇게 가로 안에다 썼잖아. 그치?
네.
빼도 된다는 뜻이지?
네.
다이아 흑연수 이 새끼야.
네.
됐어? 그 다음 녹는 점 끓는 점 누가 높아?
네.
이온.
이온결합. 그 다음
이온결정.
금속.
금속결합. 그 다음 분자가 꼴찌다.
네.
오케이?
네.
쉽게 액체나 기체가 된다는 얘기야. 말랑말랑하다는 얘기야.
말랑말랑.
이해갔어?
네.
자, 그래서 말인데 분자 결정 밑에 뭐라고 써있어?
결정 밑에. 문제 결정.
분자 결정 밑에 뭐라고 써있어? 공유결합 컴마 분자 사이의 힘.
공유결합.
보여?
네.
선생님 아까 분자 모형 그려주면서 누누이 얘기했지?
네.
분자 물질만 특이하게 공유결합하고 그리고 덩어리들끼리 뭐를 갖는다?
분자 사이에 분자.
분자 사이에 힘을 갖는다. 아까 선생님이 이렇게 그랬잖아.
네.
물 그릴 때 여기 결합하고 이렇게 결합하고 이 덩어리와 덩어리 사이에 결합이 있다니까.
네.
그게 분자 사이의 힘이 있는 거라니까. 그래서 실선 결합이 있고 점선 결합이 있는 거예요. 얘네들은. 두 결합이 같이 있는 거예요. 됐어? 근데 이 중에 뭘 끊으면 액체가 돼?
네. 분자사이.
분자 사이에.
이것만 끊으면 돼. 이것만. 이것만 끊으면 된다고. 이 사이에 있는 이 실선 안 끊어도 된다고. 공유결합은 끊어지는 게 아니야. 알겠어?
네.
네.
그럼 공유결정 밑에다가는 뭐라고 쓸까?
공유결합.
여기는 분자 사이의 힘이라는 게 있나?
없어요.
분자가 되는 놈인가?
아니요.
분자가 안 되는 놈인데 어떻게 분자 사이에 힘이 있어? 그지? 그럼 뭐만 쓰면 돼?
공유결합.
그냥 공유결합만 쓰면 되지.
네.
그럼 세 번째 이온결정 밑에는 이온결합만 쓰면 되지.
정전기. 네.
아, 좀 풀었었네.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에 정전기적 인력.
정전기.
자, 금속 결정 밑에는
자유전자.
얘들아, 금속 결합 그림이 그 바로 위에 있다. 알루미늄 캔 옆에 봐봐.
네.
알루미늄 캔 옆에 보니까 알루미늄이 금속이잖아?
네.
거기 박혀있는 플러스 입자는 금속 양이온. 근데 이 금속들은 전자가 남아 도니까 버리고 싶거든?
네.
그럼 그 버린 전자가 신나게 여기 사이를 돌아다닐 수 있는 뭐가 돼?
우와.
자유전자가 돼.
음.
그래서 거기 신나게 돌아다니는 친구들 보여? 하늘 색깔 친구들. 아, 흑백이지?
흑백이에요.
흑백이요.
네.
<laughs> 하늘색으로 그려져 있는데 신나게 돌아다니는 친구들이 막 군데군데 막 그려져 있지?
네.
그 친구들이 자유전자.
네.
그럼 요거는 설명을 할 때 이렇게 나와요. 금속 무슨 이온?
양이온.
양이온과 누구?
자유전자.
자유전자.
자유전자 사이에 뭐? 정전기적 인력. 아, 이것도 정전기적 인력이네.
네.
그래서 다시 금속 결정 밑에 채워볼까? 금속 양이온과 누구 사이의 정전기적 인력?
자유.
자유전자 사이의 정전기적 인력. 자, 그렇다면 전기전도성 공유결합 분자 결정은 동그라미 4번, 6번에다가 OX 뭐 써야 돼?
엑스.
XX. 공유결정도 역시 기본적으로 공유결합이니까 XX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이온결정은 고체일 때 없다가
없다.
없다.
액체일 때 있다.
있다.
동그라미 7번에 있다 써야 돼요.
네.
맞죠?
네.
이때 왜 생긴다고?
이온이
이온 자유로워져서.
이온이 생겨서 자유로워져서.
자유로워져.
자, 그럼 동그라미 5번에다가 뭐라고 써야 돼요?
있다.
있다. 어? 금속 결정 새끼는 왜 고체 상태일 때부터 전기 전도성이 있어?
자유전자가
자유전자가 돌아다녀서.
아, 자유전자가 원래 이동할 수 있거든. 원래 자유롭거든.
네.
되었느냐?
네.
그렇다면 다음 페이지.
아.
왜 쉬고 싶어?
네.
쉬어.
오.
쉬어.
몇 분 쉬어요?
뭘 몇 분 쉬고 싶은데?
아니, 시간이
편의점 갔다 와.
아이고!
애매하게 남아서
그럼 5분만 더 하고 10분 쉬게 해줄게.
<laughs> 그냥 가는 거 아니에요?
얘들아, 쉬기 애매하니까 좀 더 하자. 좀 더 하고 조금 일찍 끝내자. 그러면 되잖아. 그치?
네. 네.
시간이 이렇게 되는지 몰랐어. 선생님도 수업하면서 너무 흥분을 했죠? <laughs> 자, 페이지. <clears throat> 자, 페이지 174쪽에 2번. 174쪽에 2번 봤어요?
네.
네.
어? 이거 뭐야?
이공구.
음.
이거 결합 그래프인데? 왜 한 가닥만 나왔냐? 원래 세 개가 한 세트인데, 그치?
네.
네.
가운데 것만 있네?
네.
그치?
네.
네.
공유결합 그래프라 그래요.
네.
음.
공유결합 그래프가 오히려 더 간단해.
간단하네요.
아니나 다를까 문제에 보니까 두 수소 원자 간의 핵간거리에 따른 에너지 변화라 그랬지?
네.
여기서도 크게 달라지는 거 없이 결합은 어디?
C.
C에서 결합이에요. 아시겠어요?
C.
네.
네. 그러면 D에서는?
안 돼요.
아우, 너무 가까워.
반발력.
반발력 우세. B, A에서는?
인력이 우세.
여긴 인력 우세라고 쓰시면 돼요.
인력.
그냥 거꾸로.
네.
됐죠?
네.
네.
자, 그래서 말인데 1번 공유결합이 형성되는 지점은 C.
C.
반발력이 우세한 지점은
D.
E.
D. 그렇다면 3번 수소 분자의 공유결합 길이는
74.
74.
74. 야, 그러면은 수소 분자면 H2 아니냐?
네.
네.
그러면 똑같은 수소 두 마리가 똑같이 붙는 거 아니냐?
네.
그러면 여기 핵부터 여기 핵까지 딱 쟀을 때가 있잖아?
네.
핵부터 핵까지 요만큼 쟀을 때가 이게 74란 얘기다?
네.
그럼 74 반토막 내서 37이면 그게 바로 뭐야?
네. 반지름.
반지.
결합 반지름이라고 불러요. 그걸.
어라?
결합 반지름. 야, 진짜 반지름이야? 여기 약간 겹쳐진 구간이 조금 있지 않아?
아,
딱 반지름이라고 보기는 또 좀 어렵지?
어려워요.
근데 결합시켰을 때의 반지름이라고 불러. 결합 반지름.
네.
오케이.
네.
공유결합 반지름 뭐 이렇게 불러요. 37 하면 반지름 되는 거야? 뭐 어렵지 않지?
어렵.
그렇다면 시끄러워요. 175쪽에 7번.
상처.
175쪽에 7번. <coughs> 자꾸 열받게 할 거야? 175쪽에 7번. 7번 봤어?
네.
7번에 보니까 아까랑 똑같은 그림이지?
네.
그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고르래요. 1번 공유결합 반지름은 74다.
아니에요.
아니라고.
아니에요.
공유결합 반지름 37 쳐줘야 된다고. 반. 아시겠어요?
네.
2번 수소 원자가 수소 분자를 형성할 때 에너지를 흡수한다.
방출.
얘들아, 결합을 하려면 어느 지점으로 가야 되는 거야?
안녕.
제일 낮은 데로 가야 된다고 그러지 않았어?
네.
네.
그럼 에너지가 낮아져야 되니까 에너지를 뭐 했겠어?
방출.
방출.
얼마만큼 방출했겠어?
458.
458만큼.
458.
그걸 써있지, 세로축에?
네.
그래서 만약 흡수 아니고 방출하셔야 돼요.
네.
2번도 또 틀렸네? 다시 결합이 형성되는 건 가장 안정적인 거, 에너지가 가장 낮은 지점. 따라서 에너지를 방출해야 가장 안정적이고 결합이 생긴다고. 됐죠?
네.
자, 그렇다면 3번 A에서는 핵과 전자 사이의 인력만 작용한다.
네. 음.
그럴 리가 있냐? 아무리 멀어도 반발력도 있기는 있겠지.
해요.
약해졌을 뿐.
네.
그치?
네.
응. 자, 4번 B에서 공유결합을 형성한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가장 낮은 지점, 꼭지점. 거기서 결합 형성. 5번 C에서는 반발력과 인력이 균형을 이룬다. 거기가 어디야? 균형을 이루는 데가 어디야?
2요.
B지, B.
2.
밸런스 제일 좋은 데가 B겠지. 그러니까 거기서 결합이지. C가 아니고 B요. 됐죠?
네.
네.
넘기시면 페이지. 넘기지 마. 미안. 다시 거기 바로 위에 문제 6번.
아.
요거 알아보나 볼까?
네.
요거는 원자 결합 모형이에요. 맞죠?
네.
결합 모형이 어떻게 생겼냐면 알갱이 3개가 붙은 거라는 느낌은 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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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세 마리가 한 덩어리가 됐네. 그런데 가운데 있는 친구 보니까 여기 가운데 있는 친구 1층에 전자가 몇 개 그려져 있어?
두 개.
두 개 그려져 있지?
2개.
네.
그리고 2층에는
여덟.
어.
하나, 둘, 셋, 네 개는 이쪽 바깥쪽에 그려져 있고, 인정?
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그려져 있거든?
네.
여기도 이렇게 그려져 있거든?
네.
근데 생각을 해봐라, 얘. 여기 공유한 거 아니야?
네.
그럼 하나는 내 거여도 하나는
한국 거예요.
밑에 있는 놈 거지.
네.
여기 둘 중에 하나는 내 거여도 하나는 밑에 있는 놈 거지.
B.
여기 거지, 여기 거. 이놈 거. 하나 이놈 거. 그지? 그럼 하나씩 꺼와서 8개 맞춘 거네?
네.
네.
그럼 나 원래 몇 개?
열.
난 1층에 2개, 2층에 몇 개?
여섯 개.
다섯 개.
6개. 몇 번? 이렇게 산소지, 산소.
8.
탄소.
네.
산소. 됐어요?
네.
네.
그럼 여기 친구는요?
친구는 2, 7.
여기 결합한 데가 여기 한 군데밖에 없지?
네.
네.
그 세 보니까 8개가 맞아, 얘도.
네.
그치?
네.
근데 하나는 내게 아닌 거잖아.
네.
산소 건 거잖아.
네.
그러니까 하나 없어서 몇 개? 1층에 2개, 2층에 7개인 친구가 되는 거지?
네.
Fluorine.
네.
음.
이거 누구예요, 결국?
OF.
OF2예요, OF2. 잘 많이 만나본 적이 없는 친구지만 OF2예요. 아시겠죠?
네.
네.
이해 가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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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는 한 개씩 내밀어서 결합을 양쪽에다 했으니까 단일 결합이 몇 개인 거야?
두 개요.
두 개인 거예요.
네.
됐습니까?
네.
네.
넘겨서 178쪽에 4번. 이제 체념할 때 되지 않았냐? 저 인간이 일찍 끝내줄 생각이 없구나. <laughs> 저 4번.
약간 느꼈다.
몇 쪽이에요?
178쪽에 4번.
쌤이 1분 일찍 끝내준 거 아니죠?
아니야. 그렇지 않아. 4번.
2분 일찍?
ABC의 녹는 점 봐봐요. 누가 제일 녹는 점이 높아요?
B요.
B요.
C가 제일 높아요. 근데 전기 전도성이 고체, 액체 둘 다. 아, 있다.
있다.
없다가 생기네?
네.
그럼 얘 누구야?
액체가 있네.
이온.
C는 이온결합 물질이다.
이요.
네.
맞지?
네.
그럼 B는?
이는 얘도
얘도 이
얘도 이온결합 물질이다. A는?
공유.
이건 공유결합이지.
공유결.
됐어요?
네.
네.
그럼 특징 찾는 거니까 안 해도 될 것 같고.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럼 분자구조 나오기 전까지 풀어오세요.
진짜 뭐죠?
184요.
선생님 숙제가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요.
아, 알았어. 수능 도전하기 빼고 그러면.
쌤, 그래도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두 개밖에 안 돼.
어.
179쪽까지. 됐어?
네.
네.
179쪽까지 풀어와.
네.
네.
잘 가.
너 13강까지 다 네.
비전 퇴장해. 오늘은 금요일날 만나.
한 개 빼고 다 했어.
갑자기 얼굴에 화색이 도네.
어.
선생님, 저희는 화색이 안 돌아요.
5개 더 나간 거네? 어? 7개 남았어 오늘.
니네 때문에 나도 열받아요.
쌤 창의적인 단어 되게 아, 생각이랑.
쌤!